주님의 완전한 능력. 예수님의 능력은 고난에 빠진 백성을 붙잡으시고 보호하시고 힘을 주실 때 가장 잘 나타납니다. 미약하고 보잘것없는 피조물을 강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보고서야 사람들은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의 완전함을 깨닫습니다. 병든 부인이 있었습니다. 숨쉬기조차 괴로웠습니다. 그래도 부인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. 아주 건강한 사람처럼 쾌활하게 말했습니다. 그 부인을 보면서 완전한 순종이 어떤 것인지 알게 되었습니다. 주님께서 정해주신 고통의 기한을 기꺼이 참으려는 의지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. 강한 사람이 용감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놀랍지 않습니다. 그러나 약한 사람이 용기를 보이고 슬픔을 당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모습은 큰 감동을 줍니다. 하나님의 백성이 가난이나 병으로 괴로워하거나 시험을 받더라도 파도에 부딪히는 바위처럼 굳게 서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게 됩니다. 성도가 겪는 큰 시련은 하나님의 큰 힘을 불러옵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평안하십시오.